바로 쓸게요, 네.
네네.
애니메이션 삭제 좀. 스택 다시 쌓아야 돼.
제발 어딨어?
자, 찍습니다.
찍으면은 바로 쓸게요.
네.
어딨어? 데미안? Bind
네,
나왔어요.
걸었어요.
올렸어요.
야, 이 새끼야! 딱대!
와, 빠르다. 빠르다.
뭐야?
와, 100억.
저 폐직업 저거.
이게 프레이의 힘인가?
방금 버브 주당 120억 떴는데? <laughs>
와, 한 10억 깠는데요? 너무 많이 깠는데, 생각보다.
핫!
엄청 깠다.
찍어요.
찍어요.
다 테이블, 다 테이블 쳐, 다 테이블. 다 테이블.
어?
아니, 내가 카로 그러구나.
어차피 2밖에 없는데 미리 지워놔야겠다.
왼쪽이요. 뭐야?
아우, 스택 사라졌어, 그 사이에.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데미안.
어, 중간에.
중앙에 나왔어요. 밀어요. 오른쪽 보고.
나, 팩트로 두드려 팩이 있습니까? <laughs> 형, 근데 아까 조용히 한다고 안 했나?
오른쪽이요.
어, 랭 뭐야? 뿅!
2750입니다. 다음에.
잠깐만, 상호 형 그거 갔다 왔지?
2750.
루시드.
2750 제가 노바 쓸게요.
네.
어, 뭐야. 피격이 왜.
뭐야, 왜 갑자기 호밍이 흉 가는데?
중앙이에요. 중앙. 왼쪽입니다.
찍어요.
맞다, 요새 데미안이
어,
또 이제 bind 쓸게요.
몸박 데미지가 있어요. 몸박 데미지가 많이 아파요, 우리 데미안 친구.
어디지? 어, 왼쪽이요.
왼쪽입니다. 그 노바가, 아, 노바 키를 다르게 넣어놨구나.
어이쿠.
자, 죽었다.
살았다.
보호가 빠졌네.
오, 살았다. 오, 어떻게 살았어?
오이.
오, 쉣.
아니, 키가 왜 이렇게 집히지, 자꾸? 어? 아니, 왜 이렇게.
데미안 몸박 데미지인 것 같은데. 묘하게.
데미안 몸박댐 있어요. 자, 노바 걸겠습니다, 이제.
어디지? 어, 나왔다.
노바 넣었어요.
확인. 아, 왼쪽, 왼쪽.
왼쪽입니다.
뭐야.
뭐야?
아씨.
아, 나왔어요, 다시. 오른쪽 보고 찍어요.
저 지워야겠네요.
네, 다테블님 낙인 푸셔야 됩니다.
제가 줄게요. 아.
인기 많은 거 봐. 역시 신.
아, 진짜. 이게 밀리네? 많은 적이잖아. 잠깐만, 큰일 났다.
어.
왼쪽 보고 찍어요.
어디 있어? 나왔다.
바로 바로 바로.
아. 아, 풀렸다.
중앙이에요.
와, 살았다. <laughs> 완전 트롤할 뻔했네.
그 다음에 냉막님 푸셔야 돼요.
아니, 키 왜 이렇게 자꾸 잡히지?
중앙이요. 똥 뿌려요.
똥, 똥, 똥.
서버가 이상한가? 맞았다.
오, 인펜 깐 데다가 정확히 와주네. 개꿀.
바인드 걸어도 되나요?
2520 bind 가시면 됩니다.
2020이요? 확인.
2520이요.
2520.
네.
확인. 바로 바인드 걸게요. 2520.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네, 나왔습니다.
바인드 걸었어요.
아, 뭐야.
아, 피했어요. 네.
어!
아유,
아니.
안 돼, 내 전탄!
아, 찾아가면 도망가네.
똥 뿌려요.
네, 피했어요. 네.
데미안의 무빙이 숙련됐다는 정보.
가면 갈수록 아예 가면 갈수록 어려워져 얘가.
아랫길에 영악하구만 길에.
자, 이거 하고 이제
왼쪽 돌진이요?
어, 설마? 걸렸었나?
와, 똥망겜.
아닌데 아까 피하는 거 봤는데. 스쳤나? 옷깃에?
내 캐릭터 순간 어디인지 몰랐어. <laughs> 이거 슬슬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푸셔야 될 것 같은데요? 3. 누구시지?
아, 디코 또 튕겼었네.
<laughs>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음에 저 낙인 풀게요.
오.
아, 이거지.
아, 뭐 다 맞으신 것 같은데? <laughs>
아, 맞았는데 에테폰 맞고 버텼어요.
이야.
이야.
똥 뿌려요.
아니, 신이 찾아와 줬는데 도망가네. 저러니까 친구가 없지.
2520. 이제 bind 돌았을 겁니다.
저 bind 있어요.
하이.
네. 아이고.
확인 풀어야지.
제가 풀어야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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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네.
아유,
풀었어요.
Bind 가주시면 됩니다, 이제.
오나게요. 못 알아뵙습니다.
Bind 쓰면 되나요?
<laughs> 제가 좀 수치가 높습니다.
쓸게요.
나왔어요. 네.
썼습니다.
걸렸어요.
제발 버브 맞아라. 도망가지 말고. 와,
뭐야, 쏙 깎이네.
역시 버브야. 믿고 있었다고.
너무 센데요.
<laughs>
버브 맛 좀 볼래? 찌리릿.
방금 리레버브라 가지고.
성능 확실하구만.
<laughs>
조용하세요, 형님. 그런 게 있습니까?
이거를 backdrop 해버리네.
아, 그러시면 이제 크라이시스를 쓰면 되시겠네요.
사실 크라이시스가 있기는 한데 <laughs> 그거를 굳이 무능 아니면은
<laughs>
그냥 차라리 리테버블 쓰고 말지. 웨폰아.
오호.
아니, 이건 좀.
이건 에테폼이지.
이건 타이탄이지.
가드 쳐주면 안 밀리고. 3이신 분 슬슬 푸셔야 될 것 같아요.
왼쪽이요.
2가 많아가지고. 어이구. 아이. 확인. 찍어요.
2110 bind 하나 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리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야, 내가 풀어야 되구나.
2120이요?
네.
네. 확인했습니다.
사라졌어. 저 이거 다 알아서 풀게요.
2110이요?
이거 나오면.
2110이요? 확인.
네.
재단이 어딨지?
나왔습니다.
나왔다. 아, 제발 칼, 안 돼! <laughs>
오! 이걸 죽네.
수고바이.
찍고 내려오면은 bind 걸게요.
네.
어딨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재단.
왼쪽이요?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아, 재단 먼저 써.
아.
살았다.
아.
이거 4, 푸셔야겠는데?
낙인 4네요.
5도 있고, 5도 있구나.
오호.
<laughs> 아.
저 6개 되면 풀게요. 안녕.
<laughs>
다음 재단 내 거야.
아, 이거 게이트 되게 좋네.
이것이 혁명전사 메카닉.
풀었다.
<laughs> 아이쿠.
게이트 갱신 한번 해야겠다란지.
오른쪽 돌진이요.
푸시면 돼요. 저는 풀었습니다.
생명님 낙인 푸세요.
아니, 어디 갔어? 아, 왼쪽이요.
찍어요.
어?
와바바바바.
아.
아, 낙인 오다.
딱 맞았어.
저 오거든요. 저 좀 풀게요, 다음에.
네.
저 풀고 기계왕님 푸시면 돼요. 와, 살았다.
아이쿠.
아니.
에테폼!
컷!
찍어요.
아.
기계왕님 낙인 푸셔야 돼요. 이제 조금 있으면 2패 갑니다.
그러죠.
갑시다. 살았다.
다음 제가 풀게요.
혹시 도어 써 주실 수 있나요?
네, 다음 다테블님 푸시고 2패 넘어갈게요.
도어 1 번만 써 주세요. 저항 끝났습니다.
또 돌았나요?
오른쪽 찍어요. 뭐야, 나 왜 6이야?
다들 모여주세요.
이거 보니까 인간재단 당했네.
도어는 올렸습니다.
인간재단 당했다. 인간재단.
이제 2패 가시면 돼요.
인간재단.
인간재단을 당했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
2패 갑니다.
네.
빨리 하면 볼 수 있는데 지금. 늦었다.
프레이 15초 남았거든요.
네.
이제 들어가서 네,
저 메터 12초 남았어요. 근데 메터는 없는 딜이니까 그냥 써 주세요.
<laughs>
<laughs> 그럼 왜 말했지?
패턴 하나 보고 바로 bind 가실게요.
네.
제발 메터 돌아와.
적구가 널 믿겠다.
찍어요.
아니, 진짜, 아니 초장부터 대가리를 찍는 놈이 있네. 항상 문제 있나?
그랜저를 박네. 나왔어요.
Bind 가시면 됩니다.
바인드 있으신 분? 네.
네.
좋아요. 푸팽님 어그로 잘 잡고 있어요, 구슬.
와, 75.
아, 이거지. 아, 프레이까지 주면서 공을 잡을 수 있다니.
와.
이거지.
야, 데미안 피 잘 까였다.
아,
벌써 한 2배 절반은 깠는데.
이제 내가 풀어야 되네.
거의 한 40% 깐 것 같네요.
풀었다. 다음 팽님이 푸시면 될 것 같아요. 맞나?
일단, 네, 맞아요.
똥 뿌려요.
어,
어?
팽누님 낙인 푸시세요.
오른 재단.
다음 기계학이 풀면 되겠다.
오케이, 확인. 나 너한테 풀어도 되냐, 그러면?
어? 3이 2명이었구나. 3 2명이었구나.
다테블은
3개 나왔다.
왼쪽 정면이야.
신이니까.
저 낙인 풀게요.
나도 3인데?
살아서.
<laughs>
안 풀렸어.
전 그럼 인간 재단인 다테블에게 풀도록 하죠. 걔는 신이니까.
저한테 푸셔도 되는데.
아, 원래
저한테 푸시면은 에테리얼 폼 키고 달려갑니다. 계단으로.
안돼, 이리 와.
다,
가지마.
아.
공 어디가? 공 어디가? 공 너무 싫어 진짜.
바로 사라지네.
다음 bind 1650, 1640 가시면 될 겁니다. 1640이요. 아, 네, 1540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사라졌다.
왼쪽.
똥이요.
똥, 똥, 똥. 코코볼, 코코볼 버전 2.
기계학 먼저 풀래?
그래?
먼저 풀고.
Bind 거시면 됩니다, 이제.
뿌리!
바인드 거실 분.
제가 쓸게요. 이거 내려오면 쓸게요. 아유, 재단 풀고 싶은데. 아, 진짜. <laughs> 미친 예술이다, 진짜. <laughs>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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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응, 풀었어.
풀었어요. Bind 썼어요.
네, bind 걸렸습니다.
와, 다.
오른쪽 가서 딜하시면 돼요.
아,
오!
와, 딜이 센데.
오지마!
아, 근데 어쩔 수가 없네요.
아, 내 발칸 이렇게잖아. <laughs> 설마 내 건가, 저거? <laughs>
<clears throat>
내 거였나? 왼쪽 구석이요.
삼격, 삼격, 삼격.
맞다, 맞다.
뭐야? 두 마리, 두 마리.
뭐야,
아, 공 흩어졌어, 씨. 아, 공 3개야. 너무 싫어.
뭐야, 다 계셨네?
제가
오바.
더 빠르다.
1540 1400 bind 하시면 돼요. 아, 아니다, 아니다.
오!
아, 치즈볼이요.
치즈볼, 치즈볼.
무한으로 즐겨요.
저 바인드 24초 남았거든요. 이거 돌아오면 바로 걸게요.
팽누님 다음 낙인 푸세요.
저 바인드 돌아오면 걸면 될 것 같아요.
네.
16초 남았습니다.
낙인, 나왔어요.
찍어요, 왼쪽.
낙인 6이다.
바인드 곧 돌아옵니다. 돌아왔어요. 걸 거예요. 걸었어요.
방금 저항 뜬 거 같은데?
안 떴는데?
엥? 저항 안 떠
방금 저항
저 낙인 6이에요. 저
안 떴나?
떴는데?
먼저 풀게요.
저항 18초, 18초.
멱살이라도 잡아야 되나?
8초면 저 조금 이따 노바 걸게요.
네.
8초면 13, 1315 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 패턴 끝나고 bind 넣어 놓을게요.
이거 내려오고 걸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번에 제발 리레 버브 제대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호밍 호밍 호밍.
공이 흩어졌네요. 노바 넣었습니다.
확인.
왼쪽 가서 딜하세요. 안돼, 가지마! 가지마! 제발!
안돼.
와,
아, 커졌어.
가자라 이야.
아, 그래도 버브는 제대로 바뀌었으니까 다행이다. 오!
치즈볼이요.
무한으로 즐겨요.
재밌게 낫지.
분명 치즈볼.
즐겨요? 아.
어, 뭐야 나 사막이네.
어디 갔지?
하하하하하하.
왼쪽이요. 중간.
다음 1200 bind
나까지만.
왼쪽 찍어요.
하시면 돼요. 아니다. 1, 1150 하시면 돼요. Bind.
오씨 구사일생 옷.
기계양님 낙인 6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 아.
칼 날아다녀요.
데미안 상태가 있었네.
극딜 한 번 들어가면 클리어 됩니다.
미안해요 영감. 울부짖어라 지옥 참마도.
참아도.
<laughs> 다시는 뽑지 않기로 맹세했는데.
<laughs>
중앙이에요, 중앙.
미안해요 영감.
어, 뭐야. 또 사라졌네.
오른쪽 밀격 유도해야 될 것 같아요.
어디 갔지? 아, 왼쪽
풀었어요, 낙인.
지금 왼쪽 동 풀어요.
위에 있구나.
<clears throat> 오른쪽 오른쪽.
Bind 거시면 됩니다.
뭐지?
찍고
어디 갔지?
오른쪽 가라 제발.
긁었나?
끌고요.
아니,
전탄 발사!
나왔어요.
울부짖어라 전탄 발사!
아, 죽었어 씨.
울부짖어라 전타와 있다.
<laughs>
잡았다.
잡았다.
아!
와!
저거 안 빨리.
에너지 체인.
아, 잠깐만, 에너지 썼는데 이거?
아.
여러분 우리 이거 사다리 탑시다 이거.
저거 기부해 주세요.
아.
<laughs>
저거 사다리나 태워줘.
기부하면 되겠
우리 저거
어차피 팔리지 않을 거.
<laughs>
팔리지도 않는 친구 저거 사다리나 태워도 재미나 보죠.
<laughs>